차렷! 공수! 인사!
음, 사랑합니다. 자, 앞으로 스트레칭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저글링 지금 우리 다음 시간에 이 주일 있다가 만날 때 어, 저글링 시험을 보는데 일단은 지금
개인 저글링 공이 있어야 하고 이 구 저글링은 열 번 이상을 해야 D가 돼요. C는 삼 구 저글링부터 해당이 되는데 삼 구 cascade 다섯 번은 C, 열 번은 B, 열다섯 번 이상이 A예요.
해야지 A가 되고. 아니야, 괜찮아. 다섯 번 했으니까 일단 아직은 C야. 다시 어, 침착하게 열 번만.
C라고요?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어, 시작. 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이렇게 앞으로 와.
이게 앞으로 가요, 지 혼자.
시작. 다여, 실패. 어, 안녕. 성공. 자, 여기 바닥에 프레임카드를 보면은 바닥에 점수가 있어. 수호야, 점수 좀 비춰줘. 그러면 거기에 파란색 삼 점, 그 다음에 주황색 이 점, 그리고 보라색 일 점.
서비스 십 회의 점수 합이 이십오 점 이상이면 A, 이십 점 이상은 B, 십오 점은 C, 십 점은 D예요.
삼 점을 노린 다음에 영 점이 되는 걸 보여줄게. 통. 삼 점을 노렸는데 삼 점 옆에 떨어져서 영 점이 됐어. 그러니까 자기가 선택을 잘해야 돼. 자, 이렇게 열 번을 할 거야, 열 번. 물론 연습이 된 사람은 일정한 어떤 그 힘을 자기가 기억을 해야 돼. 기억을 한 다음에 계속 일정하게 저 삼 점을 향해서 쳐야 되겠지. 통. 이거를 칠 때, 어, 라켓 헤드가 맞는 그 높이가 지상에서 일 점 일오 미터 아래에서 치라고 돼 있어. 이렇게 하는 방식이 있지만 이렇게 아래로 올려치는 방식도 있어.
어, 어, 어.
삼 점 맞지? Yes. 자, 그러면은 오늘 그 서브 연습을 좀 중점적으로 하면서 나머지 코트 두 개에서는 서로 왔다 갔다 오십 번 치는 거 있지. 왕복으로 스물다섯 번이 A야. 이십구 일 그때 다시 학교 왔을 때 이제 그 서비스 시험 보고 그 다음에 랠리를 어, 시험을 보는데 오십 번을 왔다 갔다 하면은 A, 사십 번을 왔다 갔다 하면은 B, 삼십 번을 왔다 갔다 하면은 C, 이제 그런 식이 되는 거니까 어렵지 않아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잘 칠 수 있게 상대방 머리 위로 잘 쳐주면 돼. 그래서 배려하는 의미에서 배려 랠리라고 이름을 붙였어요. 이따가 한번 여러분들끼리 쳐보고 선생님하고 한번 쳐볼게. 자, 여기 라인 밖에서, 밖에서 쳐야 됩니다. 라인 안에 들어오면은 일단은 실패야. 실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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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받지 말고. 자, 배려를 해 주세요.
뭐라고? 어? 뭐라고?
그 상대방의 포핸드 쪽으로 셔틀콕을 주는 게 좋아. 백핸드로 가면은 치기가 어려워지니까 포핸드 쪽으로.
셔틀콕이 오는 방향으로 미리 움직이는 것도 중요해요.
둘, 셋, 넷, 좀 더 힘있게 쳐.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덟, 힘있게. 응.
아, 쌤 제가 제일 잘하는데요?
괜찮아요. 네. 뭐지? 좋아.
<laughs>
그렇지. 이렇게 정리하는 모습 아주 좋아요. 자, 저글링 연습도 하세요. 자, 주변에 셔틀콕 떨어져 있는 거 다 가지고 오고, 자, 집합 삼 분 전. 자, 먼저 집합한 사람들 모여서 저글링 연습 시작하세요. 야, 여자애들 여기 서브 연습한 사람들, 어, 좀 셔틀콕 모아서 가지고 오세요.
차렷! 경성! 선생님께 인사!
집합합니다.